미국의 로드 아일랜드라고 하는 대학에서 연구를 했어요. 가정에 대해서. 그리고 내린 결론이 미국의 가정이 폭동과 전쟁을 제외하고는 가장 위험한 장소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국가에 보고되지 않는 가장 높은 수치의 어떤 범죄가 있는데 그것이 가정폭력이다. 사실은 가정 그러면 뭔가 행복해야 되는 그러한 곳인데 왜 이런 일들이 있을까? 근데 성경을 보면 원래 그랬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 보면 형이 동생을 죽인 최초의 가정폭력 살인 사건이에요. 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이브가 아들을 낳죠. 그 두 아들을 낳는데 가인과 아벨이에요. 어느 날 이 두 사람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열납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아벨의 제사만 열납을 하셨어요. 자, 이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화가 난 거예요. 마음속에 분노가 있어요. 5절 보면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왜 이렇게 화가 나고 분이 났을까? 심리학자들은 이 분노를 불공평하게 그리고 부당하게 취급되어질 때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정서적 반응이라고 이렇게 정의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지금 본문에서 보고 있는 가인도 무언가 억울한 것이 있지 않았을까? 성경은 하나님이 왜 가인의 제사는 안 받으셨는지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어요. 말씀을 침묵하고 있지만 그런데 결과적으로 뭔가 거기에 억울한 일이 있지 않았을까? 가인이 분노했던 그 이유, 그것은 왜 하나님이 내 제사를 받지 않은 것에 대한 억울함으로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분노가 드디어 나중에는 폭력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가정에서 우리가 폭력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뭘까? 그러면 가능한 어떤 공평한 대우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야곱의 가정도 보면요, 왜 형제들이 요셉을 그렇게 미워했고 그리고 그에게 대해서 분노가 생겼으며 나중에는 그를 인신매매까지 할 수밖에 없었을까? 그것은 그 아버지의 요셉에 대한 공평하지 못한 대우에서부터 시작되지 않았을까? 자, 가인이 이 속에 그 어떤 분노가 생겼어요. 그리고 이 분노가 점점 커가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것을 걷잡을 수 없는 상태까지 오게 됐어요. 이 상황을 아시고 하나님이 가인에게 찾아오세요. 찾아오셔서 죄의 분노를 다스리며 가라앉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근데 이미 가인은 그 상태를 넘어버린 것 같아요. 완전히 그가 이제는 그 분노를 넘어서서 죄의 길로, 폭력의 길로 들어선 겁니다. 아직까지 기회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경고해 주셨는데 결국 자신의 분노를 있는 그대로 폭발해버리죠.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온 억울함일 수 있는데, 그런데 그 억울함이 분노가 되면서 분노가 어디로 폭발하는가 하면 약자에게 폭발해요. 그 약자가 가인에게는 아벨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8절에 보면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분명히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국 폭력으로 나가게 돼요. 분노를 다스리고 죄를 짓지 않기로 선택할 수도 있었는데, 그런데 그만 폭력에 대해서 자기 마음을 열어버린 거예요. 그 결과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되고 마는 거죠. 그것도 사랑하는 자기 동생을. 이 분노를 해결하지 않으면 더 큰 분노를 낳게 되는 일종의 중독 현상이 거기에 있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5절 보시면 유명한 말씀 나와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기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다. 여기서 낳다라는 말은 일반적인 나음이에요. 그러니까 풀꽃이나 나무에 열리는 작은 열매의 모습을 말해요. 우리가 사과나무를 보면 사과가 열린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잖아요. 죄는 그와 같다는 거예요. 자, 시험이 왔어요. 끌려서 미혹이 됐어요. 그래서 나온 결과가 바로 죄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뭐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죄가 쌓여요. 죄가 점점 쌓여지면서 사망을 낳는데, 여기서 낳는다라고 하는 이 말은요, 아포큐에이라고 하는 헬라어를 쓰고 있는데 앞에 낳는다와는 달라요. 비유할 수 없는, 도대체 상상하지 못했던 엄청난 괴물이 되어서 나타나는 거예요. 나타나서 잡아먹어요. 작은 분노를 놔두면 이것이 장성하고 쌓이면서 장성하면서 나중에는 감당할 수 없는 괴물 같은 폭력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분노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나를 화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분노는 나의 선택이에요. 똑같은 상황 속에서 분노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를 절제하는 사람이 있죠. 결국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스스로 좀 선택을 해야 되죠. 그래서 성경에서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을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노하는 것과 분노와 죄를 구별하고 있어요. 분노하는 감정이 일어나는 것, 그거는 주님도 이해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분은 내지만 죄는 짓지 마라. 그 다음에 이제는 말씀이 중요해요. 해가 질 때까지 분을 품지 말라.
분노하는 감정이 생길 수 있고 죄악의 소원이 생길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절제라는 거, 절제. 근데 이 절제가 쉽지 않아요. 누가 내 자신을 스스로 분노로부터 절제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죄인이거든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컨트롤할 수 없거든요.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에베소서 5장 15절, 5장 18절을 보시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성령의 충만이 나오는 거예요. 성령 충만의 본질이 뭘까요? 물론 성령 충만에 대한 나름대로의 다른 해석이 있겠지만 성령 충만의 본질은 성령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성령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거예요. 유명한 R.A. 토레이 목사님이 이런 글을 썼죠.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오늘 하루 나는 너무나 쉽게 흔들릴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다스린다는 건 어렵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는 분노와 더불어서 싸우면서 우리는 이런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주님, 저는 가인처럼 분노로 실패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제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제 마음을 다스려 주십시오. 이렇게 오늘 우리 삶 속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모든 분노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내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같이 저희는 우리의 마음을 스스로 절제하지 못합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절제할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이 세상을 향한 죄가 쌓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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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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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정폭력도 심해지고 또 이제 상습적으로 범하게 되면은 이것도 또 이제 가정폭력 중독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원인의 대부분이 분노라고 그러는데 가정에서 분노를 유발하는 가장 큰 원인이 그러면 뭔지 임채영 목사님과 김선민 교수님께 여쭤봅니다.
음.
뭐 아까 잠깐 언급했지만 <clears throat> 가장 큰 이유가 무시당하는, 그러니까 이게 내가 공평하게 다루어지지 않는다는 데서 오는 것이 가장 큰 분노의 원인이라고 해요. 더군다나 이 가정은 기대치가 있잖아요. 같이 항상 있는, 항상 가까이 있고 나를 인정해줘야 된다고 하는 어떤 그런 관계 속에서 느끼는 어떤 상실감은 상대적으로 클 거예요. 모르는 사람에게 느끼는 것보다.
그렇죠.
어떻게 가족이 나한테 이래. 그러면서 오는 어떤 마음의 분노. 근데 이 분노를 그냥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이게 없어지지 않아요.
나한테 중요한 존재니까. 네.
없어지지 않고 이게 오히려 이렇게 눌려져, 압축되었다가 어느 순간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은 가정에서 서로에게 어떤 부당하게 혹은 공평치 않게 이렇게 좀 편중된 어떤 관계들이 사실은 그 가정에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그 분노를 유발시키는 것 같아요.
존중받고 사랑받고 싶은데 안 될 때 그렇죠.
네, 네, 네. 그런 기대가 또 있잖아요, 가족들에게는. 네.
김 교수님.
저는 아까 목사님이 말씀도 하셨는데 우리의 언어를 바꾸면 우리 사고 구조가 조금 바뀌거든요. 우리가 말할 때 아, 나 쟤 때문에 미치겠어. 즉 나의 감정의 주인이 바깥 사람인 거예요. 제가 나를 좌지우지하는데 그것만 바꿔서 어떤 외부적 환경이라도 내가 어떤 감정이나 그거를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만 생각을 해도 내가 너를 때리게 너가 만들었잖아라는 생각 자체를 안 하면 어떤 폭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아, 아, 네. 음, 아, 아,
그래서 우리 상담 영역에서 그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음,
자신의 감정의 소유권을 스스로 인정하라. 타율적으로 다른 사람의 내 감정을 좌지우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라고 얘기하거든요.
어,
그런 면에서 근데 그것도 훈련이에요. 우리 인간이 태어나면서 그렇게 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이 좋은 롤모델인가?
음,
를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부모님들이 좋은 롤모델이 되면 아이들이 그거를 따라 할 테니까요.
어, 야,
그래서 네, 뭐 구타 유발자 이런 표현 저 굉장히 싫어합니다.
아우,
구타 유발자가 어디 있어요?
음.
매를 번해 이런 말.
아, 그거는 진짜,
우리 믿는 자들도 하는 말들이 굉장히 우리가 그런 언어, 뭐 저런 저 집은 잘 사는 집이래.
아, 그래, 맞아.
가만히 보면 돈이 많은 집을 잘 사는 집, 돈이 없는 집은 못 사는 집. 이런 것들이 우리가 얼마나 물신에 사로잡힌 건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의 언어가 우리 생각을 그 언어가 담는단 말이죠.
아, 매를 번.
그래서 평상시에 쓰는 언어들도 굉장히 우리가 많이 점검을 해봐야지 될 것 같아요.
마주 씨가 질문.